자, 이번에는 극한의 활용, 도형의 넓이입니다. 넓이에 대한 극한을 한번 보겠습니다. 곡선 y는 x제곱 위의 점 P, t, t제곱에서 x축 위의 점 Q, y축 위의 점 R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삼각형 POQ는 PO와 PQ 같다고 되어 있습니다. 요 길이와 요 길이 같다라는 이야기죠. 그죠? 여기 이등변 삼각형. 그 다음 삼각형 PRO. 자, 요걸 말하는 거죠. PRO 요거는 RO와 RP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RO와 RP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이때 삼각형 넓이를 각각 ST, TT라고 할 때, 자, 요걸 구하는 겁니다. 자, 다른 조건은 없죠. 여기 보시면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는 조건. 요게 유일하게 문제 푸는데 도움이 된다 이야기겠죠. 그 다음에 P의 좌표가 T, T제곱이네요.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자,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등변 삼각형. 그러면은 이렇게 내려보게 되면, 그죠? 요게 T죠, 길이가. 그럼 요것도 T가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는 끝났네요. 밑변이 2t고 높이가 t제곱일 겁니다. 그죠? 그래서 POQ의 넓이가 ST입니다. 그러면 ST는, 자, ST는 2분의 1에 곱하기 2t에다가 플러스 곱하기 t제곱 되겠죠. 그래서 얘는 t세제곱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이제 PRO의 넓이를 구해봐야 되겠죠. PRO의 넓이를 구할 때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겁니다. 근데 보니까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 돼 있죠. 그걸 이용해서 좀 문제를 풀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우리가 요 길이 구하고 또 뭐 어떻게 해서든 뭐 이 길이 구하고 이 길이 구하고 이렇게 해서 넓이를 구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은 조금 많이 계산이 길어져요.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게 도대체 이 넓이를 구하는데 어떤 효과가 있느냐 이런 겁니다. 이등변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수선을 그어봐야 되겠죠. 이렇게 그어보게 되면, 자, 우리가 요 점의 좌표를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왜? 이등변이기 때문에 중점이 될 겁니다. 그 다음 얘와 얘는 수직으로 만나게 돼요. 그죠? 그러니까 중점과 수직이라는 조건을 이용해서 빨간 직선을 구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얘를 구해보게 되면 중점이 어떻게 되죠? 2분의 t, 2분의 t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요 직선의 기울기는 t분의 t제곱 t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죠?
마이너스 t분의 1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요 빨간 직선을 구할 수 있는데 빨간 직선이 어떻게 되죠? y는 마이너스 t분의 1에 x 마이너스 x1 더하기 y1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거의 y절편이죠. 빨간 직선의 y절편. 그래서 x에 0을 넣고 계산해 주게 되면 y는 자, 얘 없어지고 이 두 개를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얼마죠? 플러스 t 날라고 2분의 1 되겠네요. 그래서 2분의 t제곱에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될 겁니다. 그 말은 요 점의 좌표가 0, 0, 2분의 t제곱에 플러스 2분의 1이 된다라는 소리는 이 길이, 자, 요 길이가 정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요 길이는 2분의 t제곱에 플러스 2분의 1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또다시 이걸 밑변이라고 보고 뭐 밑변 구하고 요 길이까지 구해야 될까요? 그럴 필요는 없죠. 왜 그러냐면 요 한 변 길이 구했는데 여기 지금 y축이죠. y축이기 때문에 P에서 이렇게 수선을 내려보세요. 이렇게 수선을 내려보게 되면 이 점의 x좌표가 높이가 되겠죠. 이걸 밑변이라고 보면은 이게 높이가 됩니다. 그죠? 높이가 t, 밑변이 얘인 삼각형의 넓이가 되는 겁니다. 어떻게 구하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TT는 2분의 1의 밑변 2분의 t제곱 플러스 2분의 1에다가 높이 t를 곱해주시면 돼요. 자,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4분의 얼마죠? 분모는 4고 t세제곱에 플러스 t가 되겠네요. 자, 요렇게 이제 정해진 겁니다. 그럼 여기 극한값 구하라고 하는 극한값은 자, limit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tt 4분의 t 세제곱 플러스 t에서 빼기 t 세제곱을 한 거죠. 그럼 t를 다 날려버릴 수 있죠. 날려버리면 어떻게 되나요? 자, limit t가 0으로 갈 때 4분의 t제곱에 플러스 1에 빼기 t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근데 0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얘 없어지죠. 얘 없어지고 결국 얼마인가요? 4분의 1로 수렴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자, 이 문제는 핵심이 요걸 밑변이라고 보고 이걸 높이라고 보는 게 계산 과정에서 조금 간결하게 나온다. 물론 이걸 밑변이라고 보고 이걸 높이라고 해서 구해도 됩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식이 많이 복잡해져요. 아시겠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서 양의 실수 t에 대해서 함수 fx는 루트 x입니다. 이게 루트 x죠. 자, 그리고 x는 t, x는 t 플러스 4 만나는 점을 ab라고 하자. 자, 여기 t, t 플러스 4.
자, 이때 삼각형의 넓이를 st라고 할 때, 자, 요걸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일단 이런 문제면은 좌표부터 표현해 봐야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얘가 t, 루트 t가 되겠죠. 그 다음 b의 좌표는 t 플러스 4, 루트 t 플러스 4가 될 겁니다. 자, 그럼 c의 좌표는 요 점의 x좌표와 같겠죠. T 플러스 4. y좌표는 얘와 같을 겁니다. 루트 t. 그죠? 이런 벌써 끝났죠. 자, 여기 밑변 4인 거 아시겠죠? 이 점 x좌표에서 이 점 x좌표를 빼면 됩니다. 그 다음 BC의 길이가 높이가 되겠죠. 여기서 요걸 빼면 됩니다. 그래서 루트 t 플러스 4 마이너스 루트 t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끝났습니다. ST 넓이는 어떻게 되나요? 2분의 1의 밑변 높이 루트 t 플러스 4 빼기 루트 t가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럼 약분시키고 2에다가 루트 t 플러스 4 빼기 루트 t가 될 겁니다. 자, 이제 계산만 하면 됩니다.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2분의 루트 t 그 다음에 st, st는 2 곱하기 루트 t 플러스 4에 빼기 루트 t죠. 이거 계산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2 날려주고 이걸 어떻게 할까요? 이 상태로 유리화시키게 되면 조금 모양이 이상해집니다. 그래서 루트 t를 이렇게 분배 법칙으로 미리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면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t가 안으로 들어가니까 t제곱에 플러스 4t 되겠죠. 빼기 t가 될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익숙한 모양이죠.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입니다. 그럼 분모를 1로 잡고 유리화를 해주게 되면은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분모는 루트 t제곱 플러스 4t에 플러스 t가 되겠죠. 분자는 얘 제곱 빼기 얘 제곱을 할 거니까 4t가 될 겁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되고 얘는 t로 보는 거죠. 요 4t 지워버리고, 그죠? 그러면 2t분의 4t니까 결과는 2가 될 겁니다. 이렇게. 답은 4번 돼야 되겠죠. 이 문제는 비교적 간단하죠. 자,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서 원과 y는 x제곱이 1, 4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a라고 하자. 자, 요 점이죠. 그러면 좌표부터 구해 보셔야 됩니다. 그럼 얘랑 얘랑 연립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연립을 해주게 되면 x제곱에 더하기 x4제곱이 되겠네요. 이게 2가 될 겁니다. 2를 넘겨서 정리해주면 플러스 x제곱에 빼기 2는 0이 되니까 2, 1에서 마이너스면 X제곱 빼기 1에 x제곱 더하기 2가 되면서 x는 얼마죠? 플러스 마이너스 1이죠. 얘는 0이 될 수 없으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인데 1, 4분면이니까 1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1,1이겠죠. 이렇게 자, 구해졌고, 그 다음 실수 t에 대해서 y는 tx가 1, 그 다음에 곡선과 1, 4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pq라고 하자. 얘도 연립을 해주셔야 됩니다. 먼저 q의 좌표부터 구해볼까요? Q의 좌표는 이렇게 되겠죠. 똑같습니다. Y는 x제곱하고 tx를 연립해 주시면 되죠. 그래서 연립해 주게 되면 tx는 x제곱이 되고 여기서 나오는 x값은 0 또는 t가 될 겁니다. 0은 여기를 말하는 거겠죠? 근데 여기는 아니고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t, t제곱이 되겠죠. 자, 그 다음 p는, 자, 이 문제는 요 p를 구해서 만약에 요 넓이를 표현하려고 하면 식이 좀 많이 지저분해집니다. 여러분들 한번 시도해 보세요. 아시겠죠? 그런데 식이 많이 지저분해져요. 그래서 그 풀다가 식의 형태를 보고 중간에 스톱 하셔야 됩니다. 너무 지저분해요, 식 자체가. 그러면 좀 다른 방법을 쓰는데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PQ 길이 보이시죠? 요 길이. 요걸 밑변이라고 보고 이렇게 수선을 내려서 요렇게 이걸 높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요 길이와 요 길이를 구해내게 되면은 넓이가 표현이 가능해지죠. 자, 그럼 이 길이를 어떻게 표현할 거냐, 이게 문제가 되는데 이 길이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반지름이죠. 반지름에서 요 길이를 빼주는 방식을 선택하는 게 조금 더 식의 표현에 있어서 깔끔합니다. 그러면 요 길이, OQ 길이 어떻게 되죠? 자, OQ 길이는 원점에서 요까지 길이니까 여기는 바로 루트 t제곱에 플러스 t 4제곱 되겠죠. 그러면 이 길이, 요 밑변이라고 본 요 길이는 루트 2에서, 그죠? 반지름이 루트 2죠. 빼기 루트 t 4제곱에 플러스 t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 괜찮겠죠? 좌표 찾다가 시간 많이 허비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게 28번이에요. 계산이 좀 지저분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죠? 이미 직선이 나와 있고 좌표가 나와 있죠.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될 겁니다. 그러면 tx 빼기 y는 0이라고 보고 여기서 1,1까지의 거리를 구하는 겁니다. 그럼 루트 t제곱 플러스 1분의 1,1을 대입해주게 되면 절대값 자, 절대값 t 빼기 1 되겠죠. 요게 높이가 될 겁니다. 자, 근데 요거 절대값 풀어주는 게 좋겠죠. 절대값 t에 대한 조건이 있나? 아, 여기 있네요. t에 대한 조건이. 자, 0과 1 사이니까 얘는 음수일 겁니다. 그래서 얘는 요렇게 t제곱 플러스 1분의 1 빼기 t라고 고칠 수 있겠죠. 자, 이게 높이, 그죠? 요게 밑변입니다. 그럼 끝났죠? 넓이 st입니다. 자, st는 2분의 1의 밑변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t 4제곱 플러스 t제곱에 그 다음 높이 루트 t제곱 플러스 1분의 1 빼기 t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뭐 여기서 이제 t제곱을 꺼내주셔도 되겠죠. 자, 그 상태에서 요거 구하는 겁니다. limit t가 1로 갈 때 좌극한이죠. St 나누기 1 빼기 t제곱 st 그대로 적어볼까요? 자, 요거 2분의 1에 루트 2 마이너스 t 꺼낼까요? T에다가 루트 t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에다가 루트 t제곱 플러스 1에 1 빼기 t 이렇게 될 겁니다. 1 마이너스 t제곱으로 t의 제곱으로 나눠주고 있죠. 자, 근데 딱 보니까 여기 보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 하나 날리고 요거 하나 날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게 되면은 아직 여기 1 빼기 t가 남아있죠. 1을 넣어주게 되면 어떻게 되죠? 1을 넣어주게 되면 요게 0 될 겁니다. 안 되죠. 그래서 유리화, 그죠? 자, 요 상태에서 유리화보다는 t를 안으로 넣는 게 낫겠네요. t를 꺼내는 것보다. 자, 그래서 루트 그대로 적겠습니다. 위에 있는 식 t 4제곱에 플러스 t제곱. 자, 그럼 유리화 시키면 어떻게 되죠? 유리화하면 끝나는 거죠. 그죠? 좌극한. 자, 1 빼기 t. 2분의 1은 앞으로 꺼내겠습니다. 이렇게 꺼내고, 자, 유리화를 하게 되면은 1 빼기 t에다가 분모에 루트 2 플러스 루트 t 4제곱에 플러스 t제곱이 곱해질 거고, 분자는 얘 제곱 빼기 얘 제곱 되겠죠. 그래서 2 마이너스 t 4제곱에 빼기 t제곱 될 겁니다. 곱하기 루트 t제곱 플러스 1입니다.
이렇게. 자, 근데 얘가 다 정리가 안 됐네요. 그죠? 그래서 얘를 마이너스로 묶어서 정리해 볼까요? 얘를 마이너스 묶어주게 되면은 t 4제곱에 플러스 t제곱에 빼기 2가 되겠네요. 2에서 여기 마이너스니까 얘는 마이너스에 t제곱 빼기 1, t제곱 플러스 2에다가 t제곱 빼기 1이니까 t 플러스 1에 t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여기 보입니다. 요거 t 빼기 1. 이 마이너스도 걸리네요. 그죠? 요거 1 빼기 t인데 t 빼기 1이죠. 그럼 요 마이너스를 다시 넣어주겠습니다. 계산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지만 그러면 플러스 해가지고 요거 없어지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1만 대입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1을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루트 2, 루트 2, 2 루트 2죠. 그 다음 여기 3, 2가 되겠네요. 6 곱하기 얘 루트 2죠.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4분의 6이 되나요? 그래서 2분의 4, 여기 2분의 1이 있죠. 그러면 8분의 6이 되겠죠. 8분의 6. 여기 2분의 1이 곱해져 있고. 그죠? 그럼 얼마요? 4분의 3이 되겠네요. 그죠? 답이 4분의 3입니다. 자, k 값이 4분의 3. K가 4분의 3인데 20k를 구하는 거니까 20 곱하기 4분의 3 이렇게 해서 답은 15가 되겠네요. 이해되시죠? 자, 요 P의 좌표를 구하려고 하면은 상당히 식이 지저분해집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요 길이에서 요 길이를 빼서 밑변을 표현하는 방식을 선택을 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넓이에 대한 극한 문제는 마무리하겠습니다.